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병장수의 길잡이 유상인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와 하혜경 씨가 공저한 무병장수의 비결 십이 지지 중의 여덟 번째인 미시, 즉 소장과 물에 대하여 두 번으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시가 지난 다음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미시입니다. 이때는 소장이 주사하는 시간이지요. 소장은 음식물 중의 영양물질을 기본상 섭취한 다음 간으로 보내어 복잡한 단계의 가공을 거쳐 여러 가지 영양물질과 요소를 만들어 다시 혈액 속으로 돌아보냅니다. 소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긴 장기입니다. 길이가 약 육, 칠 미터가량 되지요. 우리가 먹는 음식물의 모든 영양물질은 모두 소장에서 흡수 처리됩니다. 하지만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고 세계 과학자들의 머리를 깨우뚱하게 하는 것은 바로 소장의 특이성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서 약 백칠십육 곳에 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소장에서 암이 발생하였다는 보고는 없습니다. 소장에서 암이 생기지 않는 것은 모든 영양물질의 흡수 능력에서 오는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이것을 제외하고는 별다른 해석의 이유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암에 걸려도 여러 가지 영양물질을 골고루 많이 먹어 몸의 면역력을 최대한으로 높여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한국에서 더구나 항암 치료 시에 의사들은 건강기능식품 또는 영양제, 몸에 좋은 것 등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인삼골드조차도 먹지 말라고 하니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까지 세계 어느 과학자도 항암 치료 시에 아무것도 먹지 말라, 말아야 한다는 결과는 없습니다. 예로부터 약식 동원이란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허다한 야채는 원래부터는 한약 종류에 귀속되어 왔습니다. 때문에 옛날에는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는 속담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선조님들께서 역대로 내려오면서 일상생활 속에서 축적한 경험담입니다. 미시때의 혈관 상태. 미시에 낮잠을 자고 활동하지 않으면 혈관 속에 가득 찬 영양물질로 인하여 살이 찌고 비만과 성인병이 됩니다. 이때 혈관 속에는 위장에서 소화를 마치고 흡수된 여러 가지 영양물질로 마치 침체된 교통체증처럼 가득합니다. 이때 우리 몸의 혈액은 가득 찬 영양물질로 끈적하고 탁해지지요. 이 시각 우리가 물 한 컵 또는 차 한 잔을 마시면 혈액을 희석할 수 있어 혈액순환을 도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역시 혈관을 보호할 수 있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각은 하루 중에 두 번째의 황금 시간으로 학습, 사업, 노동 또는 모든 일에 효과가 높을 때입니다. 여기에서 물의 중요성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지요. 우리가 묘시에 언급하다시피 여기에서도 물을 언급하였습니다. 물은 우리 인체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조건입니다. 우리 인체는 백분의 칠십, 칠, 팔십 퍼센트는 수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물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우선 먼저 광천수. 광천수는 미네랄 워터라고도 합니다. 영어로 워터는 물이지요. 광천수는 땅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을 샘물로서 가스상 또는 고형물질을 대량으로 함유하고 있습니다. 원천에서 섭씨 이십오 도 이상이 되면 온천수라 하고 섭씨 이십오 도 이하를 냉천수라고 하지요. 광천수는 보통 후자를 가리킵니다. 광천수는 천연 광천을 이용한 것과 상수도 물에서 염소를 제거하여 적당한 염류를 첨가해 만든 것인데 식수, 탄산수 등으로 애용됩니다. 광천수는 정장제로 음용되기도 하고 무기염류, 즉 마그네슘염, 나트륨염, 칼슘염, 칼륨염, 암모니아염 등이 비교적 많이 함유되어 있는 물로 경도는 비교적 높습니다. 오늘 이렇게 미시, 즉 소장과 물에 대한 첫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부분, 역시 물에 대한 계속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물 잘 마시고 장수하세요. 감사합니다.